안녕하세요. 금일 2020년 12월 1일 분석할 종목 아시아나 IDT입니다. 자, 아시아나IDT 이슈가 많은 종목 중에 하나죠. 한 일주일 전쯤에 이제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인수 관련해서 이제 한번 급등이 나왔는데 한 일주일 정도 조정을 잘 받았습니다. 받고 여기 빨간색 11선 부근에서 지지가 되고 이제 반등이 재차 나오는 모양새인데, 일단 오늘 올라간 이유는 요거죠. 예. 자, 기사 한번 같이 볼까요? <clears throat> 아시아나IDT 한진칼 신주 발행 허용에 급등세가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대한항공의 아시아나항공 인수를 위한 한진칼 유상증자를 법원이 허용했다. 여기 보시면 맞죠? 법원 허용하면서 이제 한진칼 유상증자 법원 허용 인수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갔죠. 그래서 아시아나 IDT가 최근 보시면 움직임이 오늘 이제 그 허용 기사가 나왔는데, 기사가 나오기 전에 기대감으로 어제까지 올랐다면 <clears throat> 기대감으로 어제까지 오르면서 여기 뭐 거의 전고점 35,000원 정도 보시면 되겠죠. 여기 윗꼬리단 34,000원, 35,000원 사이가 고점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고점. 그래서 어제 엊그제 32,000원까지 나오면서 전고점 부분까지 반등이 나와줬는데, 오늘 결과론적으로는 이제 허용 기사가 나오면서 전고점 매물대를 뚫었습니다. 뚫고 나서 이제 윗꼬리가 나왔죠. 보통 이제 이렇게 윗꼬리가 달릴 때에는 내일 살짝 밀어주고 이평선이 지지가 될 때 공략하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내일 한번 조정을 준다면 3일선이나 5일선 지지가 되는지 여부 체크를 하고 신규 공략을 하시는 게 좋겠고, 보유자분들은 지금 수익 중이실 텐데 이런 데서 뭐 추격 매수 하신 분들은 없겠죠. 추격 매수는 수익 잘 나기가 좀 힘듭니다. 예, 그래서 추격 매수 자제하는 게 좋고, 대부분들은 이제 조금 낮게 이 이슈를 알고 있기 때문에 뭐 어제나 엊그제 잡으신 분들인데 지금 전고점 부근대이기 때문에 더 노린다고 하신다면 일부 수익을 실현을 하시고 5일선 정도 손절가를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뭐 11선까지 잡으시면 되는데 11선까지 내려오면 수익률이 너무 깎이는 경우가 발생을 하니까 한 5일선 정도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 한 4만원, 5만원 정도까지 노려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아시아나IDT, 그리고 이제 따라가는 애들이 뭐 아시아나 항공도 있고 뭐 대한항공, 아시아나 항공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 애는 아시아나 IDT라는 거. 이 종목이 떨어지게 된다면 아마 대부분의 종목, 이 따라가는 종목들도 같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간혹 가다가 이제 대장 바톤을 넘겨주는 경우도 있는데, 그럴 경우는 그 종목으로 다시 시초가를 확인을 하고 공략 여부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죠. 전달할 사항이 하나 있긴 있었는데 갑자기. 자, 아시아나IDT 윗꼬리를 달고 차트적으로 한번 볼게요. 윗꼬리를 달고 일주일 지지를 해주고 다시 반등. 요거였죠. 요겁니다. <clears throat> 어제까지 기대감이라면, 기대감. 어제 <clears throat> 한진칼 유상증자 법원 허용 기대감이라면 오늘은 뭡니까? 재료 소멸이죠. 어떻게 보면. 네. 어떻게 보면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재료가 오늘 슈팅이 나왔기 때문에 재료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윗꼬리를 달고 시간외로도 마이너스 2.59% 떨어지는 이유가 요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주식이라는 건 기대감 때문에 오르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재료가 이미 나오면서 슈팅이 세게 나와줬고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이슈라든지 모멘텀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더 올라가겠죠. 그래서 수익은 일부 실현을 하는 게 좋지 않나. 쌍봉자리, 여기 물린 사람들이 팔고 여기 잡아서 수익 난 사람들이 파는 자리가 쌍봉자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쌍봉자리에서 수익 실현하고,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더 노리실 분들은 5일선 정도 잡고 대응해보자. 여기까지 마무리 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